어, 모내기 할 때, 그러니까 논서리라 그러죠. 논서리, 서래질을 할 때, 어, 피약을 하는데도 저렇게 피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죠. 그래서 여기에 받는 방제약을 해야 합니다. 잡초약을 안 하면은 나중에 같이 크면서 도복걸이라서 다 자빠져 버려요. 자그마한 다 자빠져 버리니까 파랗게 올라온 게 다 저게 피에 피. 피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있네. 심각하네요. 뭐가 어디 있는지 큰일입니다. 빨리 작업을 해야 되겠어요. 이게 주목탄이라고 있어요. 주목탄. 뭐 유에프오도 있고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직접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. 물론 장갑을 끼고 던져야 되지만 여기 보면은 일 년생 잡초를 이렇게 이양할 때 이렇게 어, 담수 직파벼도 마찬가지고 피, 까막사리, 물달개비, 뭐 사마귀풀, 물방개, 올방, 올방개, 버찌, 올챙이, 고랭이 이런 거 다, 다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. 한 삼백 평에 하나 정도만 하면 되고요. 저는 이 피가 많기 때문에 한 두 개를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주목탄이라는 어떤 특정 제품뿐만 아니라 요즘 농사를 잘 짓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, 동글동글하게 가래떡처럼 생겼습니다. 가래떡처럼. 이걸 중간중간에 던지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던지면은 싹 하고 퍼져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던지면 되는 거예요. 던지면 되는 거예요. 던지면 저기 불불 올라오죠. 이게 확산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.
바람이 불면 그 밤에 세상의 존재가 그리워 떠올라.
순간에 falling down 감추려 애썼던 마음 다 들킬까봐 도망가 버렸지 yeah.
쓰고 난 농약들은 잘 처리하고 잘 버려야 됩니다.
깊은 밤 잠든 널 내 안에 담아두고 있어.
이렇게
언제까지나 it's alright. 내 안에 너만을 기억할 수 있는 순간이 바로 지금이야. Take me back 그 밤을 되돌리고 싶어. 내가 지키려 했던 모든 건 다 부서져 버렸어 정말.
물이 좀 있어야 돼요. 물을 대놓고 해야 되거든요.
It's alright. 내 숨겨왔던 비밀을 하늘에 고이 담아서 It's alright.
물 없으면 또 안 됩니다. 물을 안 줬더니 다 먹자.
여기서, 여기서 먹어. 밥 먹자. 이리 와. 논둑에서 던지는 겁니다. 논둑에서 던지는 거고, 던져보도록 할게요.